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과 마이너스 이란다. 근이 무슨 뜻이다? 대입하면 성립한다. 자, 우리가 모르는 문자는 A와 B. X값은 알려줬잖아. 두 개나. 대입하면 되지. 일 넣어볼까요? <clears throat> 일 넣은 게 이거지? 정리할까요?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이는 영이네? 그럼 A 더하기 B는 이 나누고 상수항 넘겨서 마이너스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이 넣어보세요. 사의 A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의 A 빼기 B 더하기 이. <clears throat> 됐나? 대입만 했다. 자, 정리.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빼기 사 플러스 삼 비 빼기 일은 영이더라. 그러면 사는 날리주고 이 에이 플러스 오 비 빼기 일은 영이더라. 자, 이 에이 플러스 오 비 한 것은 일이래요. 연립 두 배 빼자.
이, 사, 일, 마이너스 이.
B는 A는 곱하라.